KBO는 2024 시즌에 피치클락을 시범 운영하고 2025 시즌부터 적용하고 있습니다. 피치클락을 간단히 정리해보면 간단히 피치클락을 설명드렸습니다. 2025년 4월 20일 이 피치클락으로 인해 세계 최초 2구 삼진이 나왔습니다.
개인 통산 8번째 완투이자 5번째 완봉승을 지금 노리고 있는 고영표 선수고요.
스윙 스트라이크 2. 참 요즘 보기 드문 경기입니다.
그렇죠. 완투도 사실 많이 없어요.
네.
완봉, 완투 완봉의 차이는 완투는 9이닝을 다 던지는데 점수를 내줬을 경우.
예. 지금 pitch clock 스트라이크가 선언됐어요.
아, 이런 경우는 또 정말 희귀한 경우인데요.
자, 이렇게 되면서 김건희 선수가 삼진으로 아웃됩니다.
앵커와 해설위원은 고영표 선수의 완봉을 얘기하며 드문 경우라 하시는데 아예 본 적이 없는 세계 최초라 여겨지는 2구 삼진이 나왔습니다. 키움 히어로즈와 KT 위즈의 경기였고 투수는 고영표, 타자는 김건희였습니다.